자, 여기 있네요. 자, 동구박 과수원길 감으세요. 고! 도왔다 돌았다.
컴퓨.
동구밭 디스. 안 죽어?
나이.
다라잇. 자, 한 마리 갔구요. 뭐나? 계속 람지 왔다. 텔자리 람지 꺼지고 소름이 다시 소름이 징 찍어놨어요. 자, 리석기 뒤로 뒤에 송해 돌았다.
턴.
송해 감았다. 송해 컴퓨터다.
컴퓨까지. 나이.
다라잇. 오케이, 바로 움직일게요. 이제 그만 오세요. 밑에 있어요. 징 찍었습니다. 자, 급식이 고 돌려. 누가 막피 아래 이 새끼야. 뒤지고.
비누 올 거예요. 조심하세요.
쥐노 한번 죽여야겠다.
어디 정상에 있나요?
네, 풍정상에 있었어요.
오케이, go.
람지랑 뭐 청질이랑 해갖고 애들 많았어요.
오케이, go. 튄다. 애들 발목 잡아.
다 매를 안 해.
오케이, 텔자리로 갈게요.
<laughs>
싸울 땐 왔다.
쥐노 어디 갔어?
비누 왔다.
방울이 왔어. 나 돌려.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감아요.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방울이 감으세요. 뭐 문 받고 왔니? 어쩐다고?
얘 이래캔 안 돼요, 형님?
안돼. 지금은 안돼.
이게 잡혀요. 턴 걸면 이거 죽어요.
돌았다 돌았다
걸렸어요. 컴퓨.
컴퓨.
돌았다. 컴퓨 이래 윤부 따라이 꺼지고 이 새끼야.
나이. <laughs>
방울이 터졌죠?
지금 용인 줄 아네.
억. 좋아요. 응, 대단하네. 그래요. <laughs> 자, 방울이 다라이. 저 새끼가 문제예요 저거.
잠시만요.
쌍방울 터트려야 돼 저거.
으로 나무
다 뒤졌다 아주 그냥.
애들 들어왔어요, 애들.
나무 우리 엄마 나무
그럼 징
윤 따위 없고.
엄마 나무.
주세요.
여기 있다. 송간지 다라잇.
커피 먹고, 간지.
찍힌 거 찍힌 거 가고 막 찍어 막
자, 뒤에
자, PI,
찍어 그냥
놈들 이거
PI, PI.
앞에.
뭉뭉이 뭐 엑소 이런 애들.
PI.
뭉뭉이. 가대수 좋다.
왼쪽에 가네수, 왼쪽에 가네수.
가대수 좋다. 꺼지고. 또 누구 죽었어 이거 그 와중에.
스톱 스톱. 박 대표 박 대표 보고 박 대표 박 대표 박 대표 박 대표.
박 대표 감아주세요 빨리. 꺼지고 이 새끼들아.
아, 안타깝다.
억.
어? 한명 가고.
송간지 억.
네, 좋습니다.
자, 좋아요. 10월의 안경님 어서 오시고. 오케이, 가자. 박 대표 또 뛰어 들어오고.
징 찍다. 박 대표 찍다. 박 대표 박 대표 그냥 박 대표만 박 대표만 됐어. 필요 없어. 됐어. 수고.
가대수만 친다. 박 대표만 찍어.
가네수 가네수.
박 대표 감아요 이거. 감다 보면 가겠지. 언젠가 가겠지. 턴 돌면 가겠지.
징 눌러 징 눌러 징 눌러 징.
꺼졌고. 자, 밑에 북한 엑소 보죠.
징 줘야 돼. 나 민 줘야 돼.
엑소.
민 줘야 돼.
염소 새끼 저거. 타게시 타겟이 감겨라. 꺼지고. 몽몽이 어디까지 뛰어가는 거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몽몽이 멈추면 뒤진다. 아차하면 뒤진다. 돌았죠? 너는 가야지.
컴퓨터 넣었어.
자, 꺼지세요. 다라잇. 자, 밑에 손간지 뛰어가네요. 손간지 일로와.
아, 형님들.
자, 애들 꺼졌고요.
따로 놀다가 죽지 마세요. 뭐.
뛰면서 하세요.
8시 방향.
오케이.
엑소 벨 박 대표. 박 대표 손 들었다. 박 대표 다이.
자, 박 대표 다라잇. 칼 찍으세요.
오케이.
계속 징 찍어줘.
소름이.
밑에 개소름이.
소름이 턴. 소름이 턴. 벨 간지.
까비. 간지 손간지 안에 감겼다. 징이 안 찍힌다. 손간지 돌았다. 손간지 동갔다. 다라잇.
다라이. 람지.
자, 쟤들 3시에서 옵니다.
오른쪽에 많아요.
3시에서.
가대수 찍어놨어요.
없어요.
제이파.
박 대표 없으면 할만해요. 그냥 다 찍어요. 그냥 보이는 대로.
다 찍어, 다 찍어.
가대수.
자, 가대수 감았네요.
자, 컴퓨터 넣었어.
가대수.
아,
없어, 없어.
오케이.
BY, BY.
귀하 밑에 귀하.
BY die! 간다, BY 간다.
자, 오케이.
BY 간다. 아, 아깝네. 6시로, 6시로.
자, 6시 애들 다 배려했어요. 위로 쭉 올라오세요.
아니야, 솔라 형님 뒤로 빼요.
위로 올라오세요.
엄마나무로 가실게요, 형님들.
오케이.
솔라 형님, 아. 그거 혼자 가지 마세요. 애들 바로 마을에서
오세요. 다들 칼 모이세요.
내려오세요, 위에.
오케이, 고! 자, 위에 있으신 분들 밑으로 고!
밑으로 go!
자, 해수 너무 많이 빠졌어요.
개소름 들어왔다. 개소름 들어왔다.
네.
개소름 발목 잡기.
개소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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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소름.
넣었다 뺐다 잘해야 돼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람지, 람지, 람지.
개소름.
감지.
개소름한테 감겼고죠.
개소름, 개소름, 개소름 보세요, 개소름.
나 감겼다. 지켰어, 다라이.
형님, 대표 버려야 돼요, 형님.
자, 징 찍으면서 빨리빨리 바로.
어차피 이거 박스 안 되니까 한 두 명 찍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찍어주세요. 형님들은 누구 찍으신 건데요?
우리 지금 형님, 대만 형님, 우리 누구 찍을까요?
간지, 간지.
오케이.
우리는 간지.
간지.
저희는 지금 엑소 찍었어. 아, 귀하 찍었어요. 자, 보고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고!
고.
고!
들어가실게요, 형님들.
들어가요. 타겟,
들어가야 돼. 멈추면 안 돼.
들어가요.
이제 좀 가까워도 돼.
쭉 들어와야 돼요. 쭉 들어와야 돼.
가까운 거 찍어도 돼.
찍어, 징 찍어요, 형님.
징 찍어주고, 뮨 계속 돌려주고.
징 줘야 돼, 징. 여기 캐소림이.
아니, 징을.
여기 캐소림이.
박 대표, 박 대표, 박 대표, 앞에 들어와, 박 대표. 태산아, 버텨라, 태산아.
아, 나 이거.
감아줘요, 감아줘.
아, 나 힐 안 들어가냐.
박 대표 감았어. 박 대표도. 박 대표 가면 감겼어요.
아이씨. 박 대표, 대표, 박 대표, 박 대표, 박 대표, 박 대표, 박 대표, 박
징이 안
안 될 것 같으면 형님들 박 대표 버리고 나머지 뒤에 애들 잡으면 돼.
대표,
애들 나보고 있으니까.
박 대표, 박 대표 그냥 죽여, 박 대표.
저 새끼 왜 이렇게 안 죽어? 뭔데 어바야 뭐야? 왜 안 죽어? 다라이 오케이. 바로바로 감아주세요.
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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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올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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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베.
쟤 없으면 좆돼요. 오케이, 그럼 올배.
왜?
아니 박 대표 죽으면 우리가 바로 뛰어나가야 되는데. 베르를 해야지 왜 또 저기서 버티고 있어.
아니야, 지금 인원이 안 돼서 상황이.
아니 이거는.
신호 주세요. 신호 주세요.
네. 자, 둘, 셋, 고.
자, 고! 자, 김준현이 찍었고 날랐고. 저 개소름이는 안 감는 게 좋다 그랬는데 개소름이가 계속 징이 찍히네.
네, 걔 버려요, 형님. 버려요, 대만 형님.
오케이.
이쪽으로. 개따끔.
자, 본인 찍혔으면 배를 하세요.
이거 개따끔 캔이야.
본인 찍혔으면은.
이거 개따끔 캔슬이야. 이거 개따끔 캔슬이야.
저희 손간지 받네요.
오케이. 버리고 쭉 12시 쪽.
뮨 계속 돌려주세요, 뮨.
다시 성간지 봐, 성간지 배.
네.
격수 뮨 계속 돌려주세요,
가대수,
우리 집 부리다님 추천 꺼.
형님들. 1.4, 1.4 계속 보시고, 가대수, 가대수.
가대수. 뮨 깨졌어. 가대수 뮨 깨졌어. 가대수 뮨 깨졌어.
오케이. 가대수 봐요. 가대수. 트루타켓 찍혔다.
자, 투루타켓으로 바꿔. 투루타켓으로. 투루타켓으로.
트루타켓 다라이 바로.
다이. 그 다음에 뭉뭉이, 뭉뭉이, 벨. 자, 쭉 내려오세요.
개소름이
30번, 30번 아래로
내려오세요.
안에 감겼다.
계속 가주세요, 형님들.
개소름이 한번 감아봐요. 개소름이 한번 감아봐.
네. 개소름 징 찍어놨어요. 개소름이 이거, 까치님 이거 개소름이. 면부 좀.
손간지도 감았고.
오케이, 면부 들어갔다.
손간지 다라이.
면부 들어갔다. 면부 들어갔어. 면부 들어갔어.
계속 감아요. 나오는 애들. 봐봐요. 봐봐. 넉광이, 넉광이. 넉광이 안에 들어왔잖아. 넉광이.
자, 버릴게요. 김준현이 6시. 아니, 람지. 람지. 버리고, 람지 버리고, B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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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 다이. 뭉뭉이, 뭉뭉이, 뭉뭉이.
입구 쪽에 계신 분들 계속 애들한테
버리고.
내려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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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점사당하니까 배려하세요. 위에 계신 분들은.
뭉뭉이, 뭉뭉이. 벨. 기아, 기아. 소름이, 소름이 한번. 우리 아머다일 있어. 소름이, 소름이 한번. 소름이. 치지마. 아머다일 있어 우리.
밑에 개소름이.
자, 컴퓨터 넣었어.
오케이, 개소름.
타켓이, 타켓이, 벨, 개싫어, 개싫어, 벨.
타겟, 타겟.
자, 위로 쭉 감아주세요.
너깡이,
위로. 넉광이.
너깡이 턴, 너깡이 턴, 컴퓨, 벨. 여기 뭉뭉이, 뭉뭉이, 뭉뭉이.
뭉뭉이, 뭉뭉이, 뭉뭉이.
다이,
다이.
자, 계속 계속 봐주세요.
해수, 해수.
계속 계속 내려오세요, 30번으로.
가오, 상영이님 추천 꺼.
6시로 나오세요.
자, 개싫어. 안에 개싫어.
자, 따끔이. 따끔이 이거 캔슬이에요. 턴 돌렸어.
개싫어 개싫어 돌렸다.
개따끔, 개따끔.
따끔이 캔슬이에요. 따끔이 캔슬이야.
까치형님 배로, 까치형님 배로. 태산아, 태산아, 태산아.
아, 나 백업 계속 들어. 아, 살았어, 형님.
오케이, 배로, 배로, 배로.
바로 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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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밑으로.
자, 위에 잔바리들 계속 봐주세요. 징 보고 송간지 봤다. 우리 송간지 봤잖아, 우리 파티.
오케이.
송간지.
바로, 바로 징 찍어주세요, 형님들.
잠깐만요, 우리 팟.
송간지 계속 들어온다. 안으로 파고 들어온다.
자,
송간지. 송간지. 송간지 턴 돌았고, 턴 돌았고.
까치형님 바로 내려와, 송간지.
여기 피야.
개따끔, 개따끔.
따끔이. 벨.
오케이, 배. 전부 배.
타켓이 버리고.
송간지, 송간지.
넉강이 우리 팟.
오케이, 배려했고.
까치형님, 까치형님 밑으로 내려왔어요, 까치형님.
넉강이. 넉강이 컴퓨. 턴. 벨. 자, 가대수 한번 돌릴게요. 가대수 들어간다. 벨.
배, 배.
야, 이 소름이 한번 감죠, 이거. 민부 한 번만. 아, 저 오른쪽에 김준현. 에이, 벨.
까치형님 밑으로 내려와 주세요, 형님들.
밑으로, 6시로 내려오세요. 6시로 내려와. 우리가 인원 더 많으니까.
오케이, 가대수 감았다.
자, 여기
안에 가대수, 안에 가대수. 가대수 돌았다.
소름이 우리 팟.
베테랑 걸렸고, 면부 깨졌고. 가대수.
우리 팟 따끔이 벨. 소름이.
자, 넉광이 안에 넉광이 들어왔고, 배려했고. 또 누구 들어왔다. 송간지 들어왔다.
네, 소름이 들어오는 거.
송간지. 송간지. 저희 파티 징만 보세요.
아, 소름이 들어갔어요.
밑에 김혜수, 밑에 김혜수 꺼지고.
예, 따끔이. 따끔이 나갔고, 여기 피야.
까치형님 내려와 주세요. 오케이.
징 보고 우리 송간지 보냈고. 다음 징.
우리
타겟이나 이런 애들로 바꾸세요. 박 대표 찍지 말고 다른 애로.
뮨부 있어요.
오케이.
뮨부 있으니까, 우리 뮨부 있으니까 우리 팟은 박 대표 찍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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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까치형.
우리 팟은 박 대표 찍어요.
왜 징이 함성이가 찍혔어? 넉광이 BY 다라이 했고, 넉광이 꺼지고, 안에 개따끔이, 개따끔이, 개따끔,
넉광, 넉광, 넉광이, 넉광이, 넉광이 배.
우리 6시로
까치형, 빼고 바뀌어, 까치형,
개따끔.
내려가죠.
빼고 바뀌어, 까치형.
저 6시로 쭉 한번 내려가죠. 쭉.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형님들.
오케이, 개따끔 따라이.
예, 6시로 쭉 내려오세요.
자,
쟤들
아, 대마리.
타겟이 감았고, 타겟이 감았고, 타겟이 다라이.
뒤로 백업하니까. 자, 가대수.
자, 붙어줘요. 감아줘. 김준현 꺼지고. 자, 송간지, 송간지 돌고 있다.
우리 팟 가대수.
까치형, 밑으로 내려오세요, 형님들.
송간지 또 돌았다. 송간지, 송간지 꺼지고. 자, 위에, 위에.
우리 소름이.
넉광이, 넉광이, 넉광이 간다.
소름이.
개소름이.
자, 가대수, 우리 팟은 가대수 봤어요.
자, 저기 뭉뭉이 왔다. 뭉뭉이.
넉광이 꺼졌고.
뭉뭉이 벨. 거기 카라. 거기 카라.
자, 저기 돌았다. 박 대표 있는 쪽에. 박 대표 감아보자.
저기 돌았다. 박 대표 왼쪽에. 박 대표.
박 대표 감아볼게요.
박 대표 감아도 돼요.
꺼졌고.
우리 뮨부 있어요.
오케이. 자, 가대수.
박 대표 가봐, 박 대표. 지금 계속 찍어주세요, 형님.
개소름.
징 찍어주세요.
개소름.
개소름.
뒤에 송간지 따라간다.
꺼지고. 자, 개소름 보고.
개소름 버리고.
꺼지고. 넉광이 들어왔다. 넉광이 안에 혼자 남았어요. 혼자 남았어.
넉광이.
넉광이 하나밖에 없어. 오케이. 날렸고.
자.